여러분, OECD, 그러니까 경제협력개발기구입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 한국대표부에서요, 이게 부채가 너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에 따르는 대규모 디폴트가 터진다, 이런 진단을 내렸습니다. 이게 중요한 게 말입니다. OECD 이 본사에서 이런 집제, 이런 보고서가 나온 것이 아니라 한국 대표부에서 이런 진단 보고서가 나왔다는 사실이에요. 물론 한국 대표부에서도 전 세계를 기준으로 해서 부채 진단 보고서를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이게 본사를 일반적으로는 헤드쿼터라고 이야기하죠. 본부에서 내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그런데 한국 대표부에서 냈다는 것은 한국의 어떤 부채 상황이 심각하다, 이것을 반영한 거라고, 한 거라고 저는 해석을 합니다. 지금 진단 보고서 자체는 세계 어떤 주요국들 그리고 후진국들 모든 국가들의 어떤 부채를 가지고 분석을 한 보고서지만 그 말미에는 대한민국의 부채가 지금 심각하다. 그것도 경제 주체가 모두 은행빚 기준으로 천억 정도 가는 부채 트리플 천조가 되는 아주 최악의 상황이다. 이런 보고서를 뒤에다 달았단 말입니다. 저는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 경제에 예, 섬뜩한 경고를 날렸다. 저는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여러분, 대규모 디폴트라는 게 뭡니까? 쉽게 말하면 은행빚 못 갚겠다예요. 나는 돈이 없으니까 은행빚을 못 갚겠다. 채무불이행입니다. 채무불이행. 디폴트란 단어 자체가. 그런데 앞에 대규모라고 붙었다는 사실이에요. 대규모 채무불이행이 터진다. 이것은 금융위기로 직결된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그만큼 오이시디가 경고한 것은 어째 보면요, 섬뜩하다 못해서 예, 위험하다 이렇게까지 받아들일 수 있는 요소입니다. 자, OECD가 분석한 진단 보고서 잠깐 살펴볼까요? 이것은 선진국의 부채 규모 추이입니다. 경제 주체들의 말입니다. 이 경제 주체가 가계, 기업, 정부잖아요. 보시는 것처럼 예, 선진국의 부채 규모도 지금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가계 부채도 늘어나죠. 예, 기업 부채도 늘어나죠. 특히 정부 부채가 그 어느 때보다 많이 늘어난다 이렇게 보이죠. 이천이십 년에는 보면요, 백오십일억 달러입니다. 백오십일억 달러. 야, 이거 적은 규모가 아니잖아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천십구 년에는 백삼십칠억 달러의 부채 규모를 갖고 있었지만 선진국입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예, 백오십일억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어떤 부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부채가 결국은 점점 어려워진다 이런 얘기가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다가 여러분, 이게 신흥국의 가계부채는 속도가 더 가파릅니다. 기울기를 보시면 신흥국의 부채 규모가 얼마나 빨리 늘어나는지를 알 수 있겠죠. 가계도 마찬가지고요. 예, 이게 기업도 마찬가지고 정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십구조 달러라고 이야기하지만 지난해 오십사조 달러에서 오십구조 달러로 늘어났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기울기나 예, 부채의 증가 속도를 보면 그 어떤 때보다가 많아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어떤 때보다도 예, 오십사조에서 오십구조 달러로 늘어났으니까 말입니다. 이 내용을 가지고 자세히 분석을 OECD가 그것도 한국 대표부에서 했습니다. 그랬더니 지금은, 지금은 어떻게든 버틸 수가 있지만 이게 정부의 어떤 정책 금융에 의존하고 예, 초저금리가 유지되기 때문에 버틸 수 있는 거지, 이게 점점 점점 정부의 정책 자금들이 떨어지고 정책 금리가 올라가고 예, 초저금리가 이제 금리 상승기에 접어들게 되면 가장 먼저 부실이 날 수 있는 게 기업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지표에서도 보면 선진국이든 후진국이든 예, 상장기업 가운데 이자 보상 배율이 이가 이하인 기업 비중이 굉장히 많이 늘어납니다.
선진국도 십 퍼센트를 넘어섰고요. 신흥국은요, 십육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습니다. 십육 퍼센트 가까이. 결국 향후 경기가 둔화되거나 그러면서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이게 충격을 줄 뿐만 아니라 정부의 지원이 줄어들면, 인플레이션이 가중되면 정부의 지원이 줄어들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 기업들, 기업들이, 한계 기업들이 이제는 대규모 디폴트 선언을 한다는 겁니다. 이게 이자 보상 비율이 이다 이 말은요, 쉽게 말하면 벌어서, 예, 이 벌어서 영업, 그러니까 벌어서 원금이나 이자 갚기도 빠듯하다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이자 보상 비율이 일 이하가 되잖아요. 일 이하가. 일 이하가 되면 벌어서 원금이나 이자 아무것도 못 갚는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 이하니까 좀 낮긴 한데 원금이나 이자를 갚는데도 빠듯하다. 이런 기업들이 계속 늘어난다는 거예요. 선진국에도 늘어나고 신흥국에도 늘어나고 기업의 부채 질이 점점 떨어진다는 거죠. 점점 떨어진다는 거죠. 이게 여러분 경기하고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칠 거고, 이게 경기가 좀 더 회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급속도로 나아가면 좋겠지만 지금처럼 돈을 풀으면요, 경기가 좋아질까, 예, 그런 우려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사실 미국에서 실업수당을 많이 푸니까 직업을 안 가지잖아요. 기업은 지금 사람이 없어서 난리인데 사람들이 취업을 안 해. 실업수당만 받아도 삼백구십만 원 정도 받으니까 굳이 할 필요 없다 이렇게 느끼는 거죠. 그러면 기업들은요, 점점 더 벌어서 원금이나 이자를 못 갚는 기업들이 더 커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기업의 디폴트, 아니 기업은 매출이 많이 늘어나서 이게 쉽게 말하면 영업이익을 많이 내야 되는데 사람이 있어야지 많이 생산하죠. 게다가 원자재 가격은 엄청 올라갔죠. 여기에다 임금 상승은 또 그 어느 때보다 많아졌습니다. 이런 것들이 총체적으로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해석을 한다는 겁니다. 여기에다가 가계부채도 지금 걱정 중에 걱정입니다.
전 세계가 인플레이션 우려에 휩싸여 있고요. 여기에 이게 수요발 인플레이션이든 공급발 인플레이션이든, 공급발 인플레이션은 이게 원자재 가격이 오르고 중간재 가격이 올라서 결국 기업이 소비자 가격을 올려야 되는, 예, 아주 나쁜 인플레이션의 전형이잖아요. 예, 이런 게 계속 오게 되면 결국 정부는 금리 인상을 선택할 거다. 금리 인상을 선택했을 때, 예, 영끌한 사람들 괜찮을까? 그러면서 주택가격이 만약에 떨어진다면, 떨어질 우려도 지금 있다고 보거든요. 떨어진다고 보면 주택가격 하락이 결국은 담보가치 하락으로 이어지잖아요. 담보가치 하락으로 이어지면 그만큼 채무 상환에 대한 부담이 커진다. 그래서 가계의 어떤 대규모 예, 디폴트도 올 수밖에 없는 것 아니냐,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실제 OECD 그 보고서에서는요, 경기 회복이 뒷받침되지 못하다면 부실대출은 더 증가할 거고, 부실대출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은행의 이자 수익은 감소한다. 결국은 은행권 부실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지금 오이시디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요, 미국의 연방준비제도가 최근에 발간한, 발간한 금융안정보고서에서 이야기했던 것과 똑같죠. 금융안정보고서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부풀었던 자산가격이 꺼지면서 미국 금융 시스템 전반으로 위험이 확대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표현을 썼었거든요. 결국은요, 지금 오이시디가 분석하는 거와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분석하는 것이 예, 일맥상통하다. 예, 결국은 대규모 디폴트의 가능성이 굉장히 커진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게다가 마지막 예, 경제주체인 정부의 부채도 위험 요소로 지금 꼽히고 있습니다. 지금요, 많은 정부의 어떤 국채라고 이야기하죠. 국채를 발행할 때 이게 만기가 짧은 게 지금 더 발행이 잘 된다고 해요. 사실 정부 입장에서는 만기가 긴 거 있잖아요. 십 년 만기, 뭐 삼십 년 만기, 오십 년 만기, 이런 장기 국채가 유리한데 사실 장기 국채보다 단기 국채가 지금 많이 나가고 있어서 이 자체가 어쩌면 예, 정부 입장에서는 위험으로 더 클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단기 국채가 발행을 많이 하게 되면 이게 계속 바꿔가는 그런 상태가 돼야 되잖아요. 계속 바꿔간다는 자체가 사실 위험의 한 요소라고 봅니다. 이처럼, 이처럼 지금 오이시디는 기업, 가계, 정부 모두 위험하게 지금 보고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한국의 사례를 집어넣으면서 예, 쉽게 말하면 부채 트리플 백조다 이렇게 올렸어요. 부채 트리플 백조다. 아니, 천조다, 천조다 이렇게 올렸습니다. 부채 트리플 천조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요. 실질적으로는 부채 규모가 굉장히 큽니다. 기업은 이천백십이 조가 작년 삼 분기 기준이고 가계는 천구백사십 조가 작년 삼 분기 기준입니다. 정부도 팔백육십오조 원이나 되거든요. 그런데 트리플 천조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것은 예, 은행 빚만 말합니다. 은행 빚만. 모든 금융권의 빚이 아니라 은행권의 빚만 말입니다. 은행권만 빚만 하더라도 기업이나 가계는 천조를 다 넘어섰고요. 정부는 원래 말 이대로 가면 천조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채 트리플 천조원 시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 부채 천, 트리플 천조원 시대가 결국 예, 금리 인상을 몰고 올 수밖에 없다. 결국 여러분, 저는 우리 경제가 앞으로도 계속 도와 좋아진다. 여기에는요, 좀 저는 부정적으로 지금 보고 있거든요. 정부의 정책이 그간 실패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정책의 전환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잖아요. 부채는 전체적으로는 지금 예, 국내 총부채라는 게 오천칠십 조예요. 오천칠십 조. 여기에다가 여러분 예, 공기업 부채나 연금 충당 부채까지 포함을 시키면 훨씬 더 커집니다. 제가 산출한 것은 육천오백 조가 넘습니다. 그러면 이 부채가 너무 많아서 부채의 부담이 너무 커서 이게 결국은 예, 대규모 디폴트도 터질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저는 오이시디가 그것도 한국 국내 본부에서 그런 보고서를 냈다는 자체가 예, 한국 경제를 그렇게 썩 좋게 보고 있지는 않다. 코로나십구가 끝나면 마치 경제가 굉장히 좋아질 것처럼 이야기를 하지만 예, 아직 그렇지는 않다. 뭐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보고서가 아니었나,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